이음피움 박물관 가는 길 창신동 골목길이에요. 여기 창신당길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봉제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. 동대문역에서 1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예요. 미싱 수리 이런 거, 출장 수리 뭐라 그래. 이런 데 샘플 제작 이런 것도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데서 가내 수공업으로 이제 주문 받아가지고 옷을 만들어 갖고 완성을 만드는. 이음피움 박물관, 백남준 기념관. 아, 여기 원단 놓고 일하는 데도 있으시네. 여기 다 막 공장이야 다. 길을 다 이렇게 잇는 거 이거 해놨다 그러더라고. 이렇게 봉제 잇는 선처럼. 저거 봐. 패턴 딱 해가지고 공장. 여기 박물관이 되게 예쁘게 돼 있대요. 그래서 구경 왔어요. 지하로 먼저 가보자. 여기 단추 봐.
관람 오신 거죠?
네.
네, 들어오시면 됩니다.
그냥 와도 됩니까?
네, 물론입니다. 여기 봉제 역사관 무료 체험 공간이에요. 지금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거 여기 무료 체험 프로그램 있죠. 그 중에서 싸게 단추 만들기는 제일 밑에 있는 거는 수요일 금요일 진행되는 거고요. 그 위에 4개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, 두 번째는 초등학생들을 위한 거고요. 컴퓨터 자수기로 이니셜 새기기랑 그다음에 여전사 캐릭터 스티치 요거를 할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.
요거는 특수 기계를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요. 이게
이 싸게 단추는 요렇게 요걸로 하나 보구나.
예, 체험용으로 세 글자를 새겨드려요.
아, 그래요?
한글 혹은 영어를 새겨드립니다. 그리고 폰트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하나 골라주세요.
저렇게 글씨가 나오니까. 뭐 이거 체험하니까 너무 좋다. 아, 저렇게 하면 이게 자동으로 되나 보구나. 이렇게 만들으셔갖고 이렇게 만드는 체험. 날짜 정한 날 나와서 하는 거죠?
수요일, 금요일 날 요거 테두리가 안 돼 있어요.
아,
그래서 선생님 계실 때 진짜 오랜만이에요. 그 테두리 인터로크, 저기 오버로크도 한번 해보면서 인터로크도 해보면서 여기 또 컴퓨터 자수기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.
그거 괜찮겠다. 아, 여기서 재봉틀 여기 다섯.
5대 있고, 여기 오버로크 기계인데 색깔이 틀린 거야. 요거는 삼봉이야, 삼봉. 삼봉이라 그래갖고, 이거 인타 되는 건가 보구나. 이 기계는 안 써봤는데. 다리미. 여기 다 있네. 뭐 이런 것도 있고. 암홀자 종류별로 축도자도 있고. 본도 있네.
한번 보세요.
여기 있는 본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?
저희가 수업에 하거든요.
아, 하는 거예요?
예.
여기 수업도 하나요?
네. 수업이 블라우스 만들기 같은 거나 그다음에 뭐 잘 하시니까 필요 없으시겠지만 수요일 금요일 날 강사 선생님이 기본적인 재봉틀 사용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.
그래요?
예.
수요일 한번 와봐야 되겠네.
하시지 않으세요?
하실 줄 나 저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요.
<laughs>
삼봉을 할 줄 몰라가지고.
아, 한복 저런 거는 수업 내용 중에 있고 그 선생님이 하신 거는 진짜 초보자를 위해서 그냥 일자 박기 뭐 요 정도를 가르쳐 주세요. 그 시간에는.
그럼 인터넷으로 하나요?
네, 늘 한번 확인해 보세요.
교실은 그러면 빌 때 개인적으로 쓸 때는 신청을 하면 몇 시간 정도 돼요?
전화를 주시면 돼요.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용해요.
아, 신기하다. 이쁘다. 정교, 좋다.
이것도 열전사 프레스기예요.
아, 이렇게 꽉 누르면?
예. 체험용으로 작은 스티커를 붙여드려요.
아, 그래요? 이거 꼭. <laughs> 애기들 데리고 오면 엄청 좋아하겠다.
네.
우리는 다리미로 꼭 누르면 잘 안 붙을 때 있거든.
예.
근데 이거는 전기로 그냥 누르니까 고온에 딱 붙는단 말이야.
뜨겁거든요.
예.
식은 다음에 또 여기 비닐이 하나 있어요.
이거 띄고.
그거 제거해 주셔야 돼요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이거 재봉틀도 있고, 이런 가위도 있고. 나 이거 재봉틀이랑 가위랑 한 개 사야 되겠다. 이건 스탬플러. 자종류 있고. 이거 단추 봐. 너무 귀엽다. 마녀공방이니까 붉은 단추를. 단추 종류가 진짜 예쁜 거 많네. 이쁘다. 이거는 그냥 일반 단추를 이렇게 실로 꿰맸네. 이렇게 이렇게. 글씨로 된 것도 있고. 이거는 수나가지고 이렇게. 이런 것도 다 수놓은 거야.
가위를 딱 하니까 그럴듯하니까 괜찮아. 토선즈 해가지고 설명을 해준다고 그랬으니까 설명을 듣고 재봉틀 구경도 하고 박물관 구경도 하고. 와, 재봉틀 봐. 50년대 기증자가 어머니가 쓰신. 와, 예쁘다. 아, 여기 스탬프 찍어 갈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 이거 뭐지? <laughs> 요거를 빼야 되는 게? 아, 무식해갖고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빼면 여기 그림 있는 거랑 이거 천에 해도 되나? 오, 오, 이쁘다. 천에 하니까 이쁘다. 괜찮은데 천 하나 갖고 와갖고. 이야, 이런 것도 있구나. 종류별로 다 해봐야지. 이렇게 하면 이런 거 하나 사고 싶다. 이거 파나?
해설 들으시겠어요? 아니면 자유관람 하시겠어요?
해설 들을게요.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오, 전봇대, 은색 전봇대가 뭐예요? 루프탑도 있는데? 바늘 대라고 저게 있는데 여기 컵이 없어요. 텀블러를 갖고 오시든지 아니면 아래에서 3,000원 주고 요거를 사시면 커피를 무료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이음피움의 4층에 바느질 카페라고 그냥 무료고요. 여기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보면 영상에 뭐 바느질 하는 것도 나오고, 여기가 풍경이 창신동을 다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바깥에 나가면 뭐 바늘 요 대고 또 여기 보시면 가위 표시도 있고, 4시하고 12시인가 오면 여기 토선즈가 설명해 주는 게 있는데 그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것도 보시고, 그 다음에 박물관에 뭐 그림도 보시고 재봉틀도 구경하시고 밑에 체험하는 것도 있는데 수요일하고 금요일인가 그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있고요. 그리고 지하 1층에 보면 재봉틀이 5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오버로크 기계가 있는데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빌릴 수가 있대요. 전화로 예약을 하신 다음에 내가 바느질 해보고 싶다. 근데 공업용 재봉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무료 체험을 할 때 뭐 아까 제가 한 거 보시면 마녀공방이라고 이렇게 술을 무료로 놔줘요. 요거는 스탬프 찍는 건데 한번 찍어봤고 요거는 공짜예요. 근데 요렇게 헌금 갖고 와서 스탬프 찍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박물관인데 한 번쯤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수강생이 하는 거 보고 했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으니까 한가하고 너무 좋은데요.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답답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도 뭐 카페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토순제 설명도 우리 둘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 끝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